출격 준비.
저런 내 위치에서 치료받아.
남은 시간 육십 초.
훨씬 나아. 임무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남은 시간 삼십 초.
목표를 포착했다. 영광은 이렇게 지나가지. 치료 필요한 사람 없나?
남은 시간 육십 초.
지친 자의 휴식은
남은 시간 삼십 초.
이긴 거나 마찬가지야.
남은 시간 십 초.
적이 순간이동기를 보유하고 있어.
승리. 최고의 플레이.
쓰레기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과학이 진실을 밝혀줄 거야. 발상에서의 우위가 진짜 승부야.
안녕하세요.
아니요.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계획대로 움직여라. 문제가 생기면 내가 구해주마. 안녕하세요. 벤치프레스 몇 킬로나 드시나요?
오, 사, 삼, 이, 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공격이 시작됩니다. 이루어지리라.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위도 있다, 위도, 위도, 위도. 윈스턴 뛰었어요.
널 회복시키고
뛰었어요, 뛰었어요.
한조, 한조. 한조 다운. 윈스턴.
위미 잘랐어요. 위미 살렸네.
나이스. 아, 이거 방법이 없다.
널 회복시키고 있어.
저 이거 죽으면 바로 바꿀게, 메르시로.
아, 뒤에 파라 있었구나.
아, 이거.
일이 계획대로 풀리지 않으면 가정의 의문을 품어야.
아,
메르시가 왔어요.
이게 널 치유할 거다.
어, 뭐야, 한 명 나왔어?
뭐야? 다시, 아, 나갔구나.
목표를 포착했다.
리장 타워에 도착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정의의 이름으로. 계속 수련하면 언젠간 그대도 진짜 무기를 휘두를 수 있을 것이오.
<laughs> 이번 판은 제 무대입니다, 어르신. 오, 사, 삼, 이, 일. 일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아, 왜 메르시 없어 왜 또. 아, 아 미안. 아 위도. 내가 메르시. 쟤네 한 명 잠수다. 튕길 것 같은데 쟤네. 쟤네 한 명 잠수라 튕기겠다. 잘하면.
활성화되었습니다.
이거 파라 떨구는 거 조심. 너무 앞으로 가면 안 돼. 맥크리야 조심해. 떨어지면. 쟤네 파라 왜 찾아?
제가 보살펴드리죠.
호그 호그 호그. 아,
뒤를 조심해요.
아 뒤에 뒤에 많이 온다.
영, 널 회복시켜.
뭐 천안이라고? 인천이라며. 씨부라. 그거 줘 그냥. 한번 줘 빠져. 맥크리 빠져. 정면으로 같이 가자. 위도 좀 잘라봐.
영웅은 죽지 않아요.
위도 좀 잘라봐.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아 위도 존나 잘하네.
석양이 진다. 기다리시지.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적이 절 공격해요.
이거 위도우 안 자르면 답 없다. 아, 존나 아파. 아, 위도우 봐. 날아가는 것도 있다. 너 여기 계속 왜 있- 여기 있지 말고 가자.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다 같이 가자. 위도우 물어. 아, 위도우 존나 잘해. 미친 새끼.
게일 더머
우리 팀 나갔다.
두 명 동, 세 명 동시 처치.
게임을 하면 이겨야지.
점수 영 대 일.
눈 크게 뜨고 잘 보라고.
하고 싶은 거 하자. <clears throat>
오, 사, 삼, 이, 일. 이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어차피 터졌어, 여기. 저 위도우 대린가 보다. 와, 쩔어, 씨. <laughs> 핵인가?
실현한 완료.
<laughs>
게임 아직 안 끝났어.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저격수야, 다들 조심해. 뚫어보시지. 어디 이걸 뚫을 수 있나 볼까요? 뒤를 봐요.
부스터 온! 눈 크게 뜨고 잘 보라고. 비상탈출!
용의 눈으로 봐라.
이건 사기야. 에이피엠 좀 올려볼까?
이 새끼들. 위도 핵이야. 신고해. 핵이다.
괜찮아.
징표를 남겼다.
다시 한판 해보자고. 날아간다. 기타는 탈출. 시간 다 됐어.
패배. 호라이즌 달기지로 떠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더 밖에 나가면 조심해. 내가 무사히 집으로 돌려보내주지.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훈련 때처럼 하면 됩니다. 머릿속에
오, 사, 삼, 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제가 보살펴드리죠. 적이 절 공격해요. 어디가 아프세요?
아, 정크 있네.
아직 쓸모가 있어 보이는군요.
겐지 컷.
뒤에 정크.
메르시 컷. 근데 겐지 메르시 없어 지금. <clears throat> 메카 반피에요.
치유 주문을 걸고 지원이 필요합니다.
메카 필이야. 메카 퍼, 메카 필이야. 터트려 저거.
제가 여기 있어요.
메카 펑. 송하나 컷. 호그 반피. 거점 호그 아나 필. 아나 필.
호구 뒤.
아나 컷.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거점 뒤에 호그.
거점을 점령 중이다.
어, 겐지 반격. 에헤이.
A 거점을 점령.
바로 들어가요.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B 거점 공격을 개시하십시오.
적이 절 공격해요. 공격력 주문을 걸고 있어요.
아나 컷.
제가 보살펴드리죠.
메르시 컷. 얘네 힐러 없어 지금. 들어가면 돼요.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얘 디바가 미쳐가지고 나만 봐.
말끔히 치료해드리.
로드 뒤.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아, 뒤에 디바. 필이야.
제가 보살펴드리죠.
와, 다 죽었어? 한번 쉬었다 가요.
아, 현대의학은 참 놀라워요.
한 칸 반 밀었으니까 뭐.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겐지 반피. 아, 반격이었구나.
강해지는 주문을 걸었어요.
아나, 아나필. 아, 저 메르시 빨대 꽂았어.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겐지 뭐야?
이거 힘이 넘치는데?
아,
적을 쫓아주세요.
빼봐요. 우리 두 명 따였어. 아, 그 송 하나 따였어. 디바, 쟤네 궁 빠졌으니까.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제가
메르시, 메르시, 어, 메르시 컷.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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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 층에 정클 있고, 왼쪽에 아나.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아나 필이야, 저거. 우리 메카 좀 잡아줘.
하나 피해보.
네. 아나 컷. 겐지 반피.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겐지 컷. 아나 부활했고요.
모두 함께 싸웁시다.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나 위도, 저, 저 위도우 케어 안 돼요? 아, 위도우 못 살려요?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나이스, 나이스. 송 하나 컷. 겐지 컷.
와, 뭐야?
아나 필. 아, 아나 필이에요. 메르시 컷. 정클 피, 반피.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나 더 빨봤어. 어우, 힐 좀, 메르시 형 힐 좀, 나 더 빨봤어. 어, 고마워요. 밑에 메이.
엄호해주세요.
메이 반피 아래. 아나 컷.
제가 보살펴드리죠.
겐지 필. 겐지 필이야. 겐지 필 컷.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아직 쓸모가 있어 보이는군요. 지원이 필요합니다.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어, 나 뭐하냐? 아나 반피 아래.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겠어요.
그래, 겐지 형 파라를 좀 해요. 그냥. 파라 탈 아무것도 없.
못 미는 거지 이걸? 겐지 컷.
당신을 강화했습니다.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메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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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카. 메르시 반짝 꽂아봐. 이거 잡고 가자 이거. 메카 필. 메카 필. 어. 메카 펑이고 나 살려야 돼.
공격력 증폭. 적이 절 공격해요.
나이스. 고마워요.
공격력 주문을 걸고 있어요.
반격 빠지고. 겐지 반피. 겐지 반피. 피셨다. 반피 반피. 나이스 컷.
컷.
가야 돼요.
어디가 아프세요?
아나 반피. 아나 필. 메르시 반피.
메르시 컷.
나이스. 겐지 반피. 겐지 필이요.
빨리 회복됐네요.
겐지 반피. 이 메이까지. 메이 돌아요 또. 정클 반피.
당신에게 주문을 겁니다.
오우 정클 보소.
공격당하고 있어요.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겐지 필 컷 나이스. 겐지 용검 빠졌어요 지금.
강해지는 주문을 걸었어요. 어디가 아프세요?
메이 반피 하래. 아, 저 메르시가 왜 있어 저게. 메이 반피. 똥주 똥주 똥주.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겐지 필 컷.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정클 컷. 아, 메르시 메이 디바 존나 아프네. 메르시 반피 하래.
당신을 강화했습니다.
아.
남은 시간 육십 초.
총알 하나도 놓치지 않아.